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스페인어과 23학번 HUFS HANA 25기 박성아입니다. 개강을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중간고사 기간이 되었어요. 오늘은 제가 하루 동안 기숙사생으로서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러 가실까요? 저는 시험 기간에 보통 도서관이나 과방에서 공부를 하는데요. 여기는 지금 과방입니다. 저는 말하면서 외워야 잘 외우는 편이라서 전공 언어를 공부할 땐 기숙사나 과방 아니면 카페에서 공부를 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제 전공 언어인 스페인어 문법을 공부할 예정이에요. 저는 단어장을 따로 들고 다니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이렇게 공책에 쭉 적어두고 손으로 뜻을 가리면서 암기를 해요. 그리고 더 이상 안 봐도 되는 단어는 이런 식으로 밑줄을 그어주면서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개념도 공책에 같이 적어주는 편인데요. 이런 식으로 단어 이외의 개념들은 옆에다가 적어주는 편입니다. 이건 전치사별로 어떤 쓰임인지 따로 필기해둔 건데 전치사 하나당 외울 게 굉장히 많고 수업 시간에도 교수님께서 강조하신 거라 간단한 예문이나 단어랑 함께 적어줬어요. 이런 식으로 중요한 개념이나 단어는 따로 정리를 해주었어요. 외울 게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은 챙길 게 있어서 잠깐 기숙사에 들렀는데요. 기숙사가 아무래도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책상과 침대가 바로 붙어 있어서 자꾸 눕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룸메랑 같이 살다 보니까 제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룸메는 자야 하는 상황이면 불을 꺼야 하기 때문에 서로 불편하고 기숙사는 학교랑 가깝다는 장점도 있으니 저는 거의 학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는 편입니다. 밤늦게 도서관에 가면 사람이 많지 않아서 자리 예약하기 편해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하루 동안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그 방법과 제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다들 재미있게 봐주시고 시험 기간 모두 파이팅 하시면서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융합인재학부 21학번 이영은입니다. 저는 오늘 통학로의 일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그러면 보러 가실까요?
저는 오늘 3연강이 있고 그리고 1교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은 6시인데 일어났고요. 이제 준비를 해서 7시 10분에 나가서 7시 30분 셔틀을 타는 게 제 오늘 일정입니다. 그럼 준비하러 가볼게요. 지금 준비를 다 마쳤고요. 나가보려고 해요. 어제 오늘 갑자기 너무 추워져가지고 오늘은 여기 가디건에다가 아주 단단하게 두꺼운 학점을 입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야 통학하고 늦게 집에 오는 시간까지 춥지 않게 올 수 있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셔틀버스 타러 가볼게요. 저는 카카오 바이크를 타고 버스 타는 데까지 타러 왔습니다. 이게 걸어서는 25분 정도 걸리고 바이크 타고는 한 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짜잔, 저는 학교에 왔는데 너무 생각보다 빨리 와가지고 수업 시간 20분 전에 이미 강의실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아침 계획을 세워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짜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오늘 계획을 짜봤습니다. 저는 좀 짜투리 시간이 생겨서 이 UX 브랜딩 입면도 설명 업로드를 할 건데요. UX 브랜딩이란 과목은 테크노미디어 모듈에서 듣는 건데 UX BX 매장을 만드는데 제가 거기서 입면도를 그리는 역할을 맡았어요. 그래서 어제 뚝딱뚝딱 그려본 입면도입니다. 여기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PPT로 만드는 게 역할이어서 지금 하려고 하고요. 이 과목 같은 경우에는 팀플이 매주 있고 매주 발표를 해야 돼서 시험은 없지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 그런 과목입니다. 근데 너무 재밌어요. 그럼 저는 설명을 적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추가해봤습니다. 이게 너무 예쁘죠? 제가 직접 그린 거고 위엔 뒤에는 제주바다 배경을 합성한 거예요. 후후후후. 이제 저는 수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후생관에 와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언니는 바비랜드를 먹는다고 해서 혼자 학식을 받고 있어요. 통학로라 그런지 밥을 많이 못 먹고 다녀서 학교가 아니면 너무 배고파요. 빨리 받아볼게요. 저희는 미디어 테크놀로지 수업을 들어왔습니다. 언니가 제일 쑥스러워요. 잘 들어볼게요. 저는 이제 학교 끝나고 공부를 하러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는 안녕 모연이란 카페인데 되게 조용한 편이에요. 오늘은 오늘 배웠던 미디어 테크놀로지를 복습하고 그리고 1에서 4주차 공부를 한 다음에 중국 마한 번역 공부 1시간, 이거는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제일 부족한 게 중국 마한 번역 같아서. 그리고 제가 막 태블릿에만 단어를 써서 아랍어 단어를 외우려니까 너무 안 외워져서 써보면서도 암기를 하면서 머리에 좀 우겨 넣으려고 합니다.